컨셉 어, 유형 독해 이십 쪽 예, 독해하겠습니다. 독해하기 전에 어, 단어를 정리하고 단어 외워서 선생님께 확인받고 어, 독해 해설 강의 들어주십시오. 자, volunteer, volunteer. 예, 이 단어는 자원봉사 또는 자원봉사자 또는 자원봉사하다 이런 명사와 동사로 다 쓰일 수 있는 단어입니다. volunteer. 예, 자원봉사 또는 자원봉사하다 또는 자원봉사자 됐나요? Rate, rate. 예, 비율이죠. 비율. Average, average. 예, 평균입니다. 그죠? Annual, annual. 연간, 연례의, 매년의, 일 년마다의 뜻 등이 될 수 있습니다. Age group, age group. 연령대 또는 연령층이라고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 range from A to B. 자, range 하면 범위라는 명사가 되는데 동사로 어떤 범위대에 걸쳐 있다라는 뜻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range from A to B 하면 A에서 B에 걸쳐 범위가 있다. 범위가 또는 A에서 B까지 걸쳐 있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Senior, senior, 예, 노인 또는 연장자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본문 해설입니다. The graph above shows the Canadian volunteer rates and average annual hours of seven age groups in two thousand seven. 자, the graph above, 어, 위의 그래프 정도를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shows가 어, 동사입니다. 동사 앞쪽에 있는 the graph above가 예, 주어가 되겠죠. 아마 이 본문 위에 표 그래프가 있죠. 여러분은 교재 그래프를 같이 보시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위쪽에 있는 그래프는 다음을 보여줍니다. 이 정도의 말이, 말이 되겠습니다. 보여주는 대상이 뭘까요? 네, 두 개군요. The Canadian Volunteer Rate. 그러니까 Canadian Volunteer Rate. 어, 캐나다인들의 자원봉사 비율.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네요. Average annual hours. 연간 평균 시간입니다. 그죠? 평균 연간 시간을 보여줍니다. 자, 무엇에 어, 그것들을 보여줄까요? 이천십칠 년, 이천칠 년도에 어, 일곱 개의 연령대 그룹의, 연령층의 아, Canadian volunteer 비율과 그 다음에 어, 평균 연간 봉사 시간을 보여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In these groups, the volunteer rates ranged from twenty-nine percent to fifty-eight percent and the Canadian average rate was forty-six point eight percent. 자, in these groups, 이 그룹들에서, 즉 일곱 개의 연령층 안에서 부사구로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The volunteer rates ranged, 예, 요 ranged를 동사로 봐주셔야 그 volunteer group rate, volunteer <coughs> 자원봉사 비율은 어디에서 어디까지 걸쳐 있다? 네, 이십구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 사이에 있다. 자원봉사자 비율이. 그리고 Canadian average rate는 뭡니까? 예, 또 다른 지금 주어가 되겠죠. 어, and로 연결되고요. 또 Canadian 평균 비율은 뭐다? 예, 사십육 퍼센트다. 그래서 in this group이라는 부사구 이후에 요 and를 기준으로 어, 앞에 주어가 ranged, 그 다음 뒤에 주어가 was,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문장이 병렬로 연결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average annual hours increased with age except for group aged between twenty-five and thirty-four, which volunteered an average one hundred thirty-three hours. 자, the uh, average annual hours가 어, increased라는 동사와 연결되겠죠. 어, 평균 연간 봉사 시간은 증가했습니다. 무엇과 함께? With age, 나이와 함께. 이 말은 연령층이 높아갈수록 이 시간이 어, 늘어났다라고는 말이겠죠. 그죠? 지금 여러분 표를 보시고 계실 테니까 그걸 보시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문제는 이제 일치하지 않는 내용도 있죠. 하지만 지금 이 해설은 어, 그냥 주어진 문장을 제가 해석하는데 집중하겠습니다. 어, except for, 예, 굉장히 유명한 전치사 구죠. 무엇을 제외하고, 어, 그러면 나이 따라 시간이 올라가는데 한 그룹은 아니다 그 말이죠. 예, 어떤 그룹에서는 제외가 된다? 이십오 세에서 서른네 세 그룹은 빼고 그것 이외에는 나머지 다른 사람들은 어, 연령대별로 나이가 올라갈수록 예, 봉사 시간이 늘어났다는 거죠. 됐나요? 자, which volunteered on average of one hundred thirty-three hours. Which는 앞에 있는 the, 어, the, the group aged between twenty-five and thirty-four가 되겠죠. 이십오 세에서 서른네 세 사이의 그 나이 그룹, 나이 그룹은 예, 그 which 앞 문장을 봤습니다. 그죠? 음, 그리고 이 volunteer를 이제 뭘로 보셔야 될까요? 관계대명사절에 나오는 예, 주어가 됩니다. 요게 이제 volunteer 제가 그 단어에서 말씀드렸지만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되고 자유자재로 쓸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it이죠. 그죠? 동사로 쓰였다는 증거입니다. 그 이 나이 그룹은 봉사했습니다. 자원봉사했습니다. 그래서 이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면서 주격이 되겠죠. 이제 그 나이대 그룹은 자원봉사했습니다. 평균 백삼십삼 시간을 봉사활동했습니다. 맞나요? 예, 그런 수치가 나오죠. 잘 확인해 보시고요. 자, uh, the fifteen uh, twenty-four age group showed the highest volunteer rate, but the second fewest average annual hours. 자, 어, 십오 세에서 이십사 세 나이 그룹은 동사했습니다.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높은 어, 자원봉사 비율을 보여주었습니다. 됐나요? 그러나 but으로 <laughs> 그 다음 나오는 것은 second fewest average annual hour, 두 번째로 낮은, 적은, 두 번째로 가장 적은 평균 봉사 시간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이 show라는 어, 동사 하나에 어, 죄송합니다. 강조하려고 보니까 이 show라는 동사 하나에 어, the highest volunteer rate라는 목적어 하나와 그 다음에 the second fewest average annual hours라는 목적어 두 개가 but으로 지금 예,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uh, the thirty-five forty-four age group had fewer average annual hours than uh, the forty-five, fifty-six, 죄송합니다. fifty-four age group, while the 이게 자료에 오타가 있어서 조금 수정을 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저, the six, uh, thirty-five to forty-four age group had fewer uh, average annual hours than forty-four, uh, forty-five and fifty-four age group. 여기서 한번 끊어볼게요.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 나이 그룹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됐나요? Fewer average, 더 낮은 평균 봉사 시간을 가졌습니다. 누구보다도 예, 사십오 세와 오십사 세 나이 그룹보다도. 그러니까 지금은 평균 봉사 시간, 연간 봉사 시간 가지고 두 그룹을 확인해서 삼십오 세와 사십사 세가 더 적은지만 확인이 되면 이 요 부분 내용은 맞다 틀리다가 확인되겠죠. 그리고 while 반면에 어, The fifty-five, 아까 이게 오타였습니다. fifty-five, sixty-four and sixty-five to seventy-four age groups showed the same average annual hours. 예. While 뒤에 또 다른 동사가 나온 거죠. 오십오 세, 육십사 세 그룹과 육십오 세, 칠십사 세 그룹의 자, 무엇인지를 봐야 됩니다. Volunteer rate인지, 아, average 어, 평균, 어, 연간 평균 시간인지를 잘 봐야 됩니다. 오십오 세와 육십사 세, 또 육십오 세와 칠십오 세 사이 두 그룹은 똑같은 same average 연간 평균 봉사 시간을 보였다. 이 부분을 이렇게 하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을 따로따로 확인하셔야 되겠죠. 됐나요? 그럼 이때 while은 반면에라는 역할이죠. 앞의 내용은 이러한데 반면에 이 내용은 이러하다. 됐나요? Despite their lowest rate of volunteering, senior aged uh, seventy-five old and older gave more hours uh, on average than any other age group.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어, 가장 낮은 비율, 무엇에 volunteering, 봉사 비율의 가장 낮음에도 불구하고 senior aged 어, seventy-five 어, 그룹이 어, 그러니까 칠십오 세 된 노인들 그룹은 그리고 또 연장자들은 gave 동사입니다. 그죠? 어, 더 많은 시간을 어디에서 on average 평균에 있어서 더 많은 시간을 주었다. 어, than any other age group, 다른 어떤 그룹보다도. 됐나요? 자, 여기에서 지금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나이를 끊지 않았죠. 표에서. 그래서 칠십오 세와 연장자들 이렇게 그냥 senior aged라고 표현을 했고요. 자, despite their lowest rate of volunteering, 여기에 이 부분은 부사 어, 구로 봐야 되겠죠. 무엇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은 봉사 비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 시간은 가장 많은 시간을 다른 어떤 그룹보다도 많이 주었다. Gave니까 뭐 할애했다 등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